자, 미분 가능한 함수가 어쩌고 저쩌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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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습니다. f의 이가 일이고 f 이가 삼이고. 자, 우리가 일단 여기서는 모양을 뭘 쓰냐면 limit x가 a로 갈 때 x 마이너스 a분의 f의 x 빼기 f의 a, 얘가 f의 a라는 걸 쓸 겁니다. 그래서 이게 짝지가 누가 누가 짝지냐면 이거랑 이거랑 둘이 서로 짝지고 얘랑 얘랑 짝지라고. 그래서 분모가 지금 x 빼기 이잖아.
네.
그럼 분자에 누가 있어야 되냐면 fx 빼기 f의 이가 붙어야지.
음.
짝지니까. 자, 그 생각 한번 하시고 일단 정리하면 limit x가 이로 갈 때 x 마이너스 이분의 요 둘 중에 누가 fx 쪽이랑 가깝냐면 이쪽이야.
음.
에프 이는 어떻게든 만들 수 있거든. 그래서 어, 이차 함수 완전 제곱식 고치듯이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합니다. 사 에프엑스를 여기를 가로를 하나를 묶어줄게. 그리고 쭉 해서 니는 빼기 x의 제곱에 f의 이. 여기까지 똑같지? 자, 아까 짝지가 누구였다고? 에프엑스의 짝지는 빼기 f의 미분계수 정의 요 모양 간다고 했잖아. 요 모양.
아, 아.
누가 필요하다?
F E.
빼기 f의 이를 하는데 더하기 f의 이도 같이 해줘야지. 곱해서 나갈 거야. 그래서 limit x가 이로 갈 때 x 마이너스 이분의 얘네 둘은 묶을 거야. 사에 fx 빼기 f의 이 요렇게 하시고 얘는 곱해서 나가겠지. 플러스 사 에프의 이 빼기 x의 제곱 f의 이.
음.
그래서 둘로 쪼갤 거야. 분모가 두 개니까. 얘는 limit x가 이로 갈 때 x 마이너스 이분의 사에 fx 빼기 에프의 이는 앞에 그대로 놔두시고 뒤에 있는 건데 얘네들 공통인수가 에프 이지.
음. F E. 네.
그런데 앞에 거랑 모양 좀 비슷하게 하려고 마이너스를 묶어내고 마이너스 f의 이를 묶어낼게.
네.
그러면 x의 제곱 마이너스 사가 되지. 분자가.
네.
분모는 x 마이너스 이.
네.
이것만 정리만 하시면 끝입니다. 이게 누구냐면은 f prime의 이가 되지. 사 f prime의 이. 그 다음 얘네 둘이 약분 되겠지.
음.
x 플러스 이네. 앞에 limit x가 이로 가고 있거든.
음.
이, 이는 사, 마이너스 사 f의 이.
음.
음흠. 그러면 f prime의 이는 여기 삼이네요.
음.
십이.
음.
f의 이는 일이네.
음.
빼기 사니까 답은 팔.
음.
들은 거랑 실제로 푸는 거랑 달, 다릅니다. 굉장히 버벅된다고 순서가 엉망진창이 되기 때문에. 어, 그 수원, 수투 둘 다 이제부터는 순서를 기억하는 거거든. 전체로 다 기억하는 거 아니고. 그러니까 얼, 머릿속에 들어는 갔는데 안 나온다면 내가 순서를 잘 기억 못한다는 소리니까 몇 번 따라서 풀어봐야 하는 거지. 두 번째, 이 번. 분모가 지금 엑스 마이너스 이네. 그럼 분자에는 에프엑스 빼기 에프의 이가 필요하다 이 소리지.
네.
자, 똑같이 갑니다. limit x가 이로 갈 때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이를 묶어내고 에프엑스 하고 가로 닫고 마이너스 x. 얼마가 필요할까요? 빼기 에프 이 맞지?
F 아, F E
마이너스 에프의 이 더하기 에프의 이. 정리해서 푸시면 얘는 limit x가 이로 갈 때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이의 에프엑스 빼기 에프의 이. 그 다음 플러스 할까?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얘 둘이 곱해서 나가면 이에프의 이 빼기 x.
E F E. 네.
일단은 할 수 있는 선까지 갑니다. 얘가 에프프라임의 이지.
네.
이 에프프라임의 이. 에프의 이가 얼마였냐면 일이군요.
네.
그래서 얘가 이 빼기 x인데 x, 얘는 그러면 마이너스의 x 마이너스 이 요렇게겠지.
F 마이너스 음.
약분 뿅뿅 하면 마이너스 일이네.
네.
에프프라임의 이가 삼이었네. 그러면 육 빼기 일이니까 답은 오.
음.